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악보에서 리듬으로 fill-in으로 많이 접하시는 16분음표 리듬 두 가지를 같이 좀 비교하고 구분하고 리딩해서 스트로크 하는 거 같이 연습해 볼 거예요. 이런 변형된 음표들은 경우의 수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디 부분을 쉼표 처리하느냐 또는 어디 부분을 8분음표로 합치느냐에 따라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많아지죠. 그리고 쉼표를 한 개 하느냐, 두 개 하느냐, 세 개 하느냐에 따라서도 16분음표의 모양이 다양하게 나올 수 있을 겁니다. 16분음표는 노트가 4개죠. 16분음표짜리가 4개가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counting을 할 때 1 E N A, 2 E N A, 3 E N A, 4 E N A 하고 음표에 이름을 붙여서 counting을 해요. 이거는 내가 스트로크를 할 때 좀 더 편하게 연주하기 위해서 구음을 붙여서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16분음표의 간격은 일정하다라는 거. 변형된 음표가 되어도 이 한 박자의 간격은 일정하다라는 거를 기억하시고 가셔야 돼요. 자, 한번 사연을 스트로크 해볼게요. 1 E N A, 2 E N A, 3 E N A, 4 E N A. 그러면 지금 보이시는 이 음표 같은 경우에는요. 앞에 부분에 꼬리가 두 개고 뒤에가 꼬리가 하나죠. 16분음표와 8분음표로 묶여있는 음표예요. 그래서 앞에가 좀 짧고 뒤에가 좀 공간이 더 있겠죠. 근데 이 공간이 있다라는 게 1 E N 자리가 묵음 처리가 되는 거예요. 8분음표가 뒤에 있는 노트까지 흡수를 한 거죠. 1 E N A, 2 E N A, 3 E N A, 4 E N A, 1 E N A, 2 E N A, 3 E N A, 4 E N A 이렇게 연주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노트는요. 비슷하게 생겼는데 16분음표가 어디 붙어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앞에는 8분음표고 뒤에가 두 개가 16분음표로 묶여 있죠. 이 말은 이제 두 번째 노트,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노트가 앞에 있는 첫 번째 노트, 맨 왼쪽에 있는 노트에 흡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앞에 부분은 좀 간격이 있게 치고 뒤에가 짧게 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 치시면 안 돼요. 많은 분들이 조금 실수하시는 부분인데 항상 counting 생각하세요. 1 E N A, 2 E N A, 1 E N A, 2 E N A, 3 E N A, 4 E N A. 이 사연음의 노트의 간격은 일정하게 유지되는 가운데 빈 데만 안 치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 두 개의 음표가 공통적인 부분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오른손은 똑같이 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제가 이렇게 악보를 썼어요.
오른손은 계속 8분음표를 유지하면서 연주를 하지만 거기 사이사이에 왼손이 삐집고 들어가는데 그곳이 바로 16분음표로 쪼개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른손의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메트로놈을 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포 50에 둘 거예요. 먼저 보이는 음표 해볼게요. 이게 치기가 더 편해서 얘 먼저 하는 거예요. 오른손 먼저 가볼게요. 준비 시작! 1 and 2 and 3 and 4 and 하나, 둘, 셋, 넷. 왼손이 거기에 삐집고 들어오는 거예요. 사이에, 오른손과 오른손 사이에. 보세요. 이 노트 해볼게요. 1, 2, 3, 4, 1, 2, 3, 4. 한 번 더. 1, 2, 3, 4, 1, 2, 3, 4. 오른손은 계속 8분음표 유지하세요. 한 번 더 가볼게요. 둘, 시작. 1, 2, 3, 4, 1, 2, 3, 4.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번째로 설명드렸던 음표 한번 볼게요. 얘 같은 경우는 오른손은 계속 가는데 두 번째 오른손에 왼손이 붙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연주가 될 거예요. 자세 잘 잡으시고요. 오른손부터 계속 가볼게요. 오른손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왼손도 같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어떠세요? 좀 이해되시나요? 네, 이렇게 방법으로 한번 연습해보세요. 막간을 이용해서 많이들 실수하시고 계시는 16분음표에 대한 오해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분음표는 빠른 걸까요? 빨리 치는 거다. O, X. 정답은 세모라고 하겠습니다. 왜냐면 16분음표는 4분음표에 비해서는 쪼개지기 때문에 빨리 치는 건 맞지만 템포에 따라 다르겠죠. 느리게 치는 노래에서는 16분음표도 느리게 치고요. 빠르게 치는 음악에서는 16분음표는 빠르게 칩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한창 8분음표를 잘 치고 계시다가 노래를 하다가 fill-in을 하는 순간만 되면 무조건 빨리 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른손은 일정하게 유지하되 거기서 왼손이 껴드는 거예요 라는 말을 했던 이유는 저희가 리듬을 칠 때도 8비트가 오른손 8분음표로 계속 연주를 하죠. 이 간격은 유지됩니다. 그렇지만 어떤 fill-in이 들어갈 때는 얘는 유지를 하는 와중에 16분음표가 쪼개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고 8분음표는 잘 치시다가 fill-in 할 때면 갑자기 이렇게 쳐버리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러지 않도록 저희가 간격에 대해서 인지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